지기자 안 됩니까?
됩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가자, 오빠야.
형, 형님 방송하시죠.
오빠 가자. 가자! 가자!
아, 예, 라온님 맞아요. 아, 테스트 중인데 너무 오랜만에 들어오다 보니까 뭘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. 아, 은호야, 어서오라. 아, 예, 반갑습니다. 근데 테스트 중이라서 뭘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너무 오래됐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한번 눌려본다고 뭘 알아야 뭘 하니까. 어, 미안합니다. 아, 은호야 고맙다. 이게, 아, 원래 그렇잖아요. 잘하는 걸 원래 하다가도 갑자기 끊기면은 다시 시작하려면 이게 안 되거든. 아, 예, 라온님. 다른 컨텐츠, 다른 뭐, 다른 걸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 싶어서. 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은호야, 그때 형님 맨날 오던 데 있잖아. 그, 어디고, 우리 그 맥주집. 그쪽이야. 니하고 그때, 아, 니하고 같이 안 왔었구나. 니 안다, 이가 어딘지, 형님, 어디, 어디 사는지.
가맥, 가맥. 거기 있어. 예, 오신 분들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어, 네, 맞다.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지금 당장 방송할 건 아니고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할까 싶어서 이렇게 눌려보고 <laughs> 있어요. 아, 미안합니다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야, 근데 이게 프리즘도 많이 바뀌었네. 아, 미안해. 화면이 좀 이상하죠. 아, 일하다가 갑자기 뭐 확인한다고 방송 켜가지고. 야, 그래도 은호야, 라온님 고맙습니다. 아이고, 또 방송 켰다고 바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. 야, 이걸, 야, 공부를 좀 다시 해야 되겠다. 그 당시만 해도 진짜 공부 많이 하고 뭘 방송을 켜고 했었는데. 아, 오늘 조만간 연락할게. 그 집에 초대 한번 하면 온나? 잠시만요. 아, 여러분. 일단, 예, 예, 여기까지 하고, 예, 대충 감은 잡히네. 네, 라온님, 은호야, 고맙다. 예, 조만간 또 다시 찾아뵐게요. 준비해서 다시 한번 조만간 방송 켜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